오늘의 투데이 시퀀스는 체어랑 박스를 사용해서 진행을 해볼 건데요. 박스 위에서 체어를 손잡이를 잡지 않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아슬아슬한 느낌을 들으면서 골반과 이 종아리 쪽에 조절력을 좀 더 향상시켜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체어를 향해서 서주실 거고요. 박스는 지금처럼 체어 프레임에서 아주 약간 떨어뜨리는 정도, 혹은 체어 기구의 종류마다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눌러보셔서 이 페달의 움직임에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가 제일 적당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체어의 스프링 개수는 저희는 일단 세 개부터 시작을 할 건데 강한 거 두 개, 약한 거 하나, 이 정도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눌러주는 힘이 그 생각보다 우리 몸을 밀어주는 그 반탄력이 좀 세서 골반이나 이제 발목 쪽에서 흔들리는 힘들을 많이 발생을 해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기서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려는 그 컨트롤이 제일 중요합니다. 맨 처음에는 양손을 먼저 페달 핸들 위에 살짝 올려놓고 먼저 준비를 할 거예요. 이따가는 뗄 건데 이 위치를 먼저 잡아주기 위해서 잠깐 잡아주도록 할게요. 양 다리는 살짝 모아주실 거고 손가락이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들어가는 정도까지만 먼저 잡아주도록 할 겁니다. 왼다리를 이 페달 위에다가 가볍게 올려놓고 먼저 준비를 할 겁니다. 종아리는 너무 하이힐 신듯이 올라가지 않고 살짝 눌러서 뒤쪽에 긴장이 올라갈 수 있는 정도까지 먼저 확보를 해준 다음에 준비해 주실 거고, 그 다음에 허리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양손을 앞쪽으로 가볍게 쭉 뻗어 주셔서 살짝 허그트리 하는 느낌으로 팔꿈치에도 살짝 힘을 빼주실 거예요. 천천히 이 상태에서 준비. 만약에 회원님께서 잘 못하시는 분이라면은 여기서 살짝만 움직여 주셔도 되시고, 어느 정도 가능하시다는 분이라면은 천천히 눌러 주실 거예요. 내쉬면서 쭉 어디까지 이 발 뒤꿈치가 이 박스 뒤쪽에 닿을 때까지 눌러 주실 겁니다. 천천히 올라갔다가 내쉬면서, 그렇죠. 뒤쪽에서 흔들리는 거 확인해 주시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버티고 있는 다리 골반 바깥쪽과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좋아요. 여기서 종아리까지 같이 한번 사용을 해주실 거고 이 상태에서 준비. 그래서 한 번만 더 눌러줄 거예요. 다시 그렇죠. 꾹 눌러주실 거고, 이 상태에서 발꿈치가 너무 들리지 않게 가볍게 눌러주실 거예요. 체중은 살짝 앞쪽으로 갔기 때문에 우리 몸이 앞쪽으로 넘어질 것 같은 힘이 발생해요. 이때 골반하고 이 종아리 쪽에 힘을 많이 사용할 겁니다. 이 상태에서 호흡하시고 발목만 먼저 조금 더 강화를 시켜볼 건데 천천히 들이마시고 발목을 살짝 들어주실 거고, 그 상태에서 plantar flexion으로 쭉 조금 더 눌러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앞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다시 dorsiflexion 올라갔다가 둘, 골반 쪽의 움직임을 잡아주는 데 도움이 될 거고요. 다시 들이마시고 셋, 너무 뒤쪽 오금이 당기지 않도록 다시 들이마시고 넷, 다시 들이마시고 다섯, 후, 그렇죠. 유지하고 천천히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손부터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손을 오픈. 그렇죠. 발목 계속 유지해주고 다시 들이마시고 둘, 시선은 손끝 따라가면서 다시 들이마시고 셋, 후, 그렇죠. 다시 들이마시고 넷, 움직이지 않게 다시 들이마시고 다섯, 후, 유지할 겁니다. 그렇죠. 하나, 둘, 셋. 천천히 돌아와서 다리도 힘 빼주시고 손도 가볍게 내려주실 거예요. 그렇죠. 호흡해 주시고 잠깐 보실게요. 자, 이제 골반하고 종아리 쪽에 만들어진 힘을 사용해서 front up 동작을 사용해 줄 거고, front up에서 가벼운 이제 홀딩 동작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왼다리 가볍게 눌러서 박스 살짝 밟아 주실 거고, 그 상태에서 오른다리를 이 바디 위쪽에다가 올려볼 거예요. 그 상태에서 준비. 내려올 때도 이 발 뒤꿈치는 이쪽까지 내려올 거고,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밀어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쭉 발 뒤꿈치 이때도 올라갈 때도 너무 많이 올리지 않을게요. 천천히 내려왔다가 터치, 다시 들이마시고 후, 상체는 너무 숙이지 않게 다시 들이마시고 셋, 내려올 때 한 번 쉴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들이마시고 넷, 적은 스프링으로도 회원님 못하신 분들도 할 수 있어요. 다시 들이마시고 다섯, 그렇죠. 쭉 갔다가 천천히 내려와서 잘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홀딩 동작에서 무릎 구부린 동작까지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쪽 다리만 움직여 볼게요. 후, 그렇죠. 다시 들이마시고 둘, 너무 팔 힘 쓰지 않고 지탱하고 있는 다리 쪽 힘 사용할 수 있게 다시 셋, 후, 그렇죠. 다시 넷, 후, 그렇죠. 다시 들이마시고 다섯, 좋아요. 유지하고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놓고 상체 세워주고 가볍게 내려와서 다리도 살짝 올릴 거예요. 그렇죠. 자, 이제 사이드 동작으로 넘어갈 건데 저쪽 보시고 한번 먼저 서보도록 할 겁니다. 그렇죠. 뒤쪽으로 살짝 나와주시고, 그리고 올리는 다리는 이 뒤쪽 페달보다 앞쪽 페달 쪽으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 바로 뒤쪽 페달을 누르게 되면은 골반이 반대쪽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가운데에서 살짝 앞에 쪽을 잡아주실 거고, 발 뒤꿈치는 안쪽으로 살짝 돌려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양손은 앞쪽으로 가볍게 아까처럼 허그트리 해주실 거고, 오른 다리도 살짝만 바깥쪽으로 빼주실 건데 너무 턴아웃 시켜서 골반이나 무릎 쪽에 부담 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준비. 천천히 눌러주면서 양손을 먼저 올려보도록 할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때도 역시 발 뒤꿈치가 닿을 수 있는 지점까지 이 상태에서만 살짝만 더 눌러주는 정도. 그렇죠. 다시 들이마시고 둘, 그렇죠. 골반 틀어지지 않게 다시 들이마시고 셋, 길어지게 척추 끝까지 elongation 시켜주시고 다시 넷, 좋아요. 하나, 둘, 다시 들이마시고 다섯, 그렇죠. 살짝 눌러주시고 이 홀딩되어 있는 힘을 힙으로 컨트롤 해볼게요. 천천히 들이마시고 앞쪽으로 그대로 살짝 숙여주시면서 호흡해주시고 후, 그렇죠. 다시 들이마시고 내전근과 둘, 종아리 비복근까지 같이 사용을 해서 다시 들이마시고 서 있는 것 자체를 셋, 컨트롤 해줄 수 있게. 그렇죠. 하나, 둘, 다시 들이마시고 넷, 그렇죠. 하나, 둘, 다시 들이마시고 다섯, 유지하고 하나, 둘, 셋, 천천히 가지고 올라와서 다리도 천천히 올려주시고 손 가볍게 내려주시고 잠깐만 휴식할게요. 자, 이제 이 오늘 시퀀스, 시퀀스 중에서 제일 힘든 동작인데 방금 사용했던 이 종아리 쪽 근육이랑 내전근 그리고 외전근까지 같이 사용해 줄 거고, 이 side, side up 동작에서 지금처럼 내전근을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발목을 좀 바꿔주는 동작이에요. 먼저 한쪽 다리를 body 위쪽에 먼저 가볍게 올려주시고 올라와 주실 거예요. body 위쪽으로. 다리를 여기 위쪽에 가볍게 올려보실 겁니다. 발 뒤꿈치가 올라가실 거고 내려오셔서 박스를 살짝 밟아주실 거예요. 상체 세워주시고 올라가실 건데, 원래 동작에서는 이때 올라가실 때 발목을 위치를 바꿔주진 않았었잖아요. 발목의 그 상태를. 자, 올라갈 때는 이번에는 살짝 이 페달을 발목으로 감싸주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집중해 주시면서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감싸주면서, 그렇죠. 쭉, 그렇죠. 다시 천천히 내려와서 충분히 휴식하고 하나, 둘 올라갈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하나, 둘 다시 들이마시고 셋. 어려운 동작이라서 내려왔을 때 확실하게 휴식을 주셔야 돼요. 다시 들이마시고 네, 발목을 감싸주면서 하나, 둘 다시 들이마시고 마지막 다섯 유지하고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와서 잠깐만 휴식할 거예요. 그렇죠. 잘하셨어요. 내려오실게요. 하나, 둘, 그렇죠. 끝까지. 좋아요. 특히 페달은 지금처럼 적어도 한 세 개 정도 올라가게 돼 있으면 스프링이 한꺼번에 원상태로 돌아오게 되면 쿵 하고 튕길 수 있어요. 이런 거 끝까지 잡아주시고 주의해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이쪽으로 가볍게 오셔서 스트레칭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렇죠. 다리 한쪽 다리는 이 위쪽으로 올려서, 그렇죠. 발목, 발목은 살짝 dorsiflexion 시켜주시고 조금만 더 멀어질 수 있게. 이 상태에서 내전근 그리고 햄스트링 뒤쪽까지, 이 상태에서 내전근 햄스트링 뒤쪽까지 같이 스트레칭 한번 해볼 거고요. 한쪽 손은 우리가 앞쪽으로 넘어지거나 옆쪽으로 넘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가볍게 핸들 잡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 옆쪽으로 쭉 뻗쳐주시고, 그렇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머리 위쪽 쭉 지나가면서 가볍게 늘어날 수 있게 쭉 호흡해주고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올라오셨다가 다시 들이마시고 둘, 쭉 가서 하나, 둘, 셋. 천천히 올라와서 가볍게 손 내리고 잠깐만 휴식해 주실게요. 오늘의 투데이 시퀀스는 박스 위에서 체어를 컨트롤하는 동작을 한번 해봤는데, 페달에 있는 스프링이 여러 개가 걸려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우리 몸을 띄워주는 힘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이걸 컨트롤, 컨트롤 해주는 게 이 비복근, 이 종아리 쪽 근육의 힘, 그리고 엉덩이 바깥쪽 근육의 힘, 그리고 마지막에 이 내전근까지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우리 몸으로 좀 더 많이 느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힘들이 우리가 걸어 다니거나 혹은 뛰어다닐 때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힘들이기 때문에 꼭 키워주셔서 일상생활이나 다른 운동을 할 때 도움을 받으시거나 부상을 방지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시퀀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저희 시퀀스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꼭 구독까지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는 꼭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